인권, 정의, 평화를 지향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은 지오그룹, 삼일운동 유네스코 등재 국회기념재단, 대동문화재단과 함께합니다. 한발 빠른 뉴스 채널, 세상을 바꾸는 힘, 씨엔엔 이십일 방송.
예.
명예 얻고
예.
거기서 이제 돈까지 얻으면 더 이상 바랄 것도 없지. 금전까지 얻으면.
예.
근데 그것을 얻고 안 얻고보다 더 중요한 것이 차를 가까이 했다는 것, 차를 알았다는 것, 차를 설명을 했다는 것, 차를 먹을 줄 안다는 것, 남 앞에 차를 줄 수 있다는 것.
차를 가까이, 차를 알았다. 예. 예. 음. 음.
그보다 더 좋은 건 없어.
음.
그보다 더 좋은 것은. 이 차의 향기 속에는 물론 사람 향이 뭐 차향 천리 인향 만리 그러거든.
예. 차, 향, 천리.
차향, 차향은 천리를 가고 인향은 만리를 가고 그 다음에 꽃향은 십리를 간다 그랬어.
예, 차향, 천. 음. 예.
음?
차향, 천리, 인향, 예.
음. 백리 천리 만리를 갈 수 있는 것이
음.
물론 사람 향보다 더 좋은 건 없지만은 이 차로 인해서 자네하고 나하고 유대가 맺은 차 때문에 전쟁이 생겼다는 거야.
음. 예, 예. 음.
어? 중국 아편 전쟁, 일본의 임진왜란이 차 때문에 생긴 전쟁이야.
네.
차를 차지하기 위해서.
차, 아, 예.
그러지. 이 어마어마한 그런 나중에 얘기를 하다 보면은 어, 그러지.
그래, 완전히 이렇게 밀접해지네요, 히스토리가. 예.
어. 그래서 중국이 그 큰, 큰 덩어리 중국이
음, 음,
영국한테 아편을, 왜 영국 놈들이 아편을 중국에다가 아편을 퍼뜨렸간데? 차를 사날리다 보니까 자기들이 금은보화를 다 뺏겨본 거야, 영국, 중국다가.
예,
그러니까 영국에서 야, 우리가 더 이상 갖고 올 것이 없으니까 이제 아편을, 마약을 줘라.
예, 음,
마약을 먹여갖고 걔네들 습관이 되면 나중에는 처음에는 마약을 공짜로 줬는데, 아편을 공짜로 줬는데 나중에 아편 요만큼을 얻으려면 금은보화를 요만큼을 줘야 아편 요만큼을 얻어가는 거야.
음.
그러니까 다시 거꾸로 중국, 영국으로 싹 빨려가니까 영국, 중국에서 마약을 다 처지를 하고 마약을 한 사람은 사형을 시키겠다.
계속해서,
아편 한 사람은 죽이겠다. 그러니까 왜 너희들이 인간의 자유를 뺐냐?
음,
마약하는 것도 자유다 하면 너희 차하는 것도 자유죠. 마약도 자유다 그러고 시비 걸어갖고 전쟁에 져가지고 홍콩 백오십 년 동안 뺏긴 거 아니야.
그 부분은, 예.
여러분들 보다 이게 차자라는 것이야.
예? 이게 찻자라는 것인데, 자, 나무 목, 예?
예.
이 나무 목이잖아.
예.
나무 목을 여 쌍십자가 풀초자야. 예? 나무에 붙어있는 이 풀, 나무 이파리를 먹고 살아나는 동물은 사람. 분해가 되었고, 코끼리가 갑자기 돼지가 에, 우리 쉬운 얘기로 보성 녹돈이라고 있었어.
예.
보성 녹돈이라고 이야기 들어봤을 거야.
예.
한참 광고하다 지금 녹돈 광고 안 해.
예.
돼지를 구십 킬로그램를 먹여놓고 고기가 부드러워져라고 녹차를 이 개월을 먹여볼게 오십 킬로그램 빠져본 거야.
음, 음,
지방이 분해가 되어본 거예요. 고기는 맛있어. 근데 사람 근수로, 고기란 것은 근수로 팔아먹어야 되잖아. 그 근수가 없어져 본 거야.
예.
왜? 지방이 분해가 되어버리니까.
음,
인간은 이 찻잎을 먹기 위해서 고기나 외에 지방분을 먹어줘. 그러고 차를 먹으니까 지방 분해가 돼도 죽질 않아. 예?
음,
그래서 그러니까 옛날에 이 양반들이 이런 글을 써놨다는 것이, 자, 나무에 붙어있는 이파리, 풀잎을 먹고 살 수 있는 것은 인간밖에 없다니까. 또 거꾸로 이것을 해놓으면은 인간은 이 찻잎을 먹으면 장수를 할 수가 있어. 왜 장수를 하냐? 자, 이게 십이 두 개면 얼마예요? 이십이잖아.
이십, 예.
팔이 열 개면 얼마인가? 팔십이잖아.
음,
팔십에 이십을 보통 백이잖아.
예.
나중에 이거 적은 숫자가 있으니까 또 여덟을 도면 얼마예요? 차를 오래 복용한 사람 백팔 장수를 할 수가 있어.
아,
백팔 세 이상 살 수 있는 장수를 할 수 있는 게 되게 이게 또 차자야.
예. 음.
이런 글을 어, 음, 어마어마한 이게 글자 속에 숨어 있는 것이야.
대의가 예, 숨어
근데 실질적으로 차를 오래 한 사람들은 다 장수를 해. 차나무가 있는 중국 운남에 차나무가 많이 있는 소수민족들은 전부 다 장수를 해. 그러고 다 몸이 날씬하게 다 이뻐. 왜? 군더더기 없어. 운동선수처럼. 이게 차를 계속 먹으면 몸에서 열이 나. 그게 운동한 것하고 똑같은
예.
몸이 기능이 발휘를 해줘.
네.
그래서 이 차를 먹고, 그러고 차를 오래 한 사람은 술을 저녁 내 술을 한 대여섯 시간 먹어봐. 이 숫자가 앉아서 나중에 언성만 높아지고 싸울 일밖에 없어.
네.
야, 이 새끼야, 네가 잘했어, 네가 잘못했어, 네가 어쨌어. 놈 흉보다 뒷담화 치다가 싸울 일밖에 없어. 근데 차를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하면은 정신이 맑아져. 정신이 맑아지는데 싸울 일이 없잖아. 남 흉볼 일이 없어.
음.
좋은 얘기만 나눠져.
네.
그게 차예요. 차, 이제 요 차는 무슨 차냐면은 내가 이제 차를 지금 보여줄게.
계속 색깔이 예, 짙어집니다.
그렇죠. 이것은 계속 짙어지지.
예. 마치 장처럼.
음, 맛있는 장처럼.
예.
일반 사람들은 가격을 떠나서 이 차를 가까이 할 수 없는 차들이야.
아, 좋습니다.
이게 칭발대하고 이것만 남아있어.
아,
이 독덩이하고 똑같아. 돌멩이하고. 돌멩이야, 돌멩이. 완전 돌멩이야, 돌멩이. 독댐처럼 육십 년 동안 이 안에가 있었으니까. 여기 딱 끓으면은,
예.
끓으면 이제 차가 딱 나오지.
예, 예, 예.
여기 끓으면. 음. 이게 이제 더 이상 대나무 벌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묶어놓은 거야. 그리고 또 완전 얘가 맥혀잡고 있으면 이걸 썩어버려. 그래서 이거 숨통을 태워놓은 거야.
똥구멍이 있어야 되구나.
음.
음,
숨구멍. 여기도 숨을 쉬게 종이를 대놓고,
음.
여기 숨을 쉬게 한지로 대놓은 거야. 한지로. 이런 차들을 먹는다는 게 여러분들이 지금 육십 년 전에 걸 지금 먹고 있는 거야.
아, 너무, 예, 예,
육십 년 전에 것을. 육십 년 전에 이 속에 들어있는 차를 지금 이걸 내가 이제 다 먹어버리고 지금 요건 몇 개 안 남았어.
예. 아, 예,
아, 몇 개 시절.
응? 차야. 차는 찬 차가 없잖아. 다 따뜻한 차지.
예, 예, 예.
따뜻한 물만 인간이 먹어도 사람이 찬물 이 한 컵을 먹어보잖아요. 그러면은 내 몸에서 데피는데 얼마만큼 에너지가 소모가 돼버리냐면은, 그래서 절대 찬 음식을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